어, 네, 저기 일단 지주막하 출혈의 그 관리에 대해서 발표를 맡은 박재현입니다. 일단 어, <clears throat> 지주막하 출혈의 정의상 어, 이제 subarachnoid space에 이제 피가 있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일단 개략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원인은 포, 크게는 post traumatic과 그다음에 spontaneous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Post traumatic이 가장 흔하고 그다음 spontaneous 중에서는 이제 저희가 주로 중점적으로 다루게 되는 이제 aneurysm rupture가 그 다음으로 흔한데요. 어, 그 외에도 이제 뭐 에이브이엠에 의한 저기 지주막하 출혈이나 이제 어, 피에이엔이나 뭐 Takayasu arteritis 같은 이제 vasculitis에 의한 어, 지주막하 출혈, 뭐 dissection, 뭐 다른 혈액 응고 장애, 뭐 저기 저기 기, 다른 그 환자분 최근에 있었죠. Dural sinus thrombosis 같은 경우나 아니면은 뭐 알씨브이에스나 뭐 amyloid angiopathy 같은 경우에 의한 cortical subarachnoid hemorrhage, 이런 다양한 원인들이 있겠습니다. 뭐 pituitary apoplexi나 그 외에 또 어, tumor에 의한 출혈 이런 것도 가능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십사에서 이십이 퍼센트는 원인 모름. 지금 저희 또 primary SAH 환자 한 분 입원해 계시죠. 그런 환자들이 저기 그런 spontaneous hemorrhage 환자가 있겠습니다. 이제 vasculitis는 보시면은 어 이제 어 에스에이치나 아이씨에이치와 연관된 vasculitis 타입들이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incidence는 보통 북미 기준으로 어 십만 명당 이제 열 명 정도 되고 어 보통 여성에게서 다소 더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연령과 이제 관련이 있어서 이제 연령이 이제 피크 연령, 이제 연령 증가하는 경우에 이제 더 발생이 잘하는데요. 어, 그 외에도 가족력, 그리고 또 이제 이런 어, 결체 조직 질환 같은 유전 질환, 그리고 또 어, 예, 이것도 역시 결체 질환, 결체 유전자에 저기 문제가 있는 거겠죠. 예. Polycystic kidney disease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이런 <clears throat> incidence rate에 기여를 하는 인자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과거력, 어, 고혈압 같은 과거력이나 어, 흡연이나 이제 binge drinking을 하는 이런 어, 그 사회력 또한 어, 기여인자에 포함되도록 하겠습니다. 포함, 포함되겠습니다. 어, clinical feature는 보통 이제 두통을 가장 많이 호소를 하고요. 자기가 난생 처음 겪어본 심한 두- 극심한 두통을 주소로 오는 경우가 많고, 그 외에도 두통, 저기 그 외에도 이제 오심구토, 어, 저기 syncope, 기절, 그리고 또 이제 뇌막 자극 징후, 이제 보통 목이 아프다고 해가지고 이제 Brudzinski sign이나 Kernig sign에서 양성이 나타나게 되겠죠. 그 외에도 photophobia나 어 저기 focal한 cranial nerve deficit을 보일 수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기 어, aneurysm이 누름으로 인해서 third nerve palsy가 발생을 한다거나요. 어 그리고 또 이제 ocular hemorrhage가 같이 동반되게 되는데 이제 이 세 가지 etiology에서 발생할 수 있는데요. 어 <clears throat> reti 저기 pre-retinal이랑 retinal 그리고 vitreous, 요거는 Terson syndrome 뭐 저희가 자주 협진되는 부분이 되겠죠.
어, 예, 이 coma 이제 아이씨 그 저기 에스에이치에서 coma가 발생하는 경우는 이제 아이씨피가 증가해서 그 다음에 hemorrhage가 이제 intraparenchymal하게, 그러니까 저기 실질 내로 이제 파고들면서 coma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겠고요. 그 외에도 이제 acute hydrocephalus가 발생하는 경우, 그리고 이제 어, diffuse 저기 이제 혈류 장애로 인한 diffuse ischemia가 발생을 하는데 이제 이거는 아이씨피나 뭐 이런 어, cardiac reduced cardiac output 같은 여러 인자들이 복합적으로 기여해가지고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제 또 seizure가 발생을 하면서 그로 인해서 이제 어 저기 coma 또 발생하는 경우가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Hunt and Hess grade를 아, grade로 Hunt and Hess grade랑 이제 어 World Federation of 어 Neurosurgical Society grade를 사용한 예후 예측 인자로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게 보시다시피 이제 아무 증상이 없이 이제 에스에이치로 오는 경우는 사실 사망률이 일 퍼센트 수준으로 책정되고 있고요. 어 이제 저기 Hunt and Hess grade가 오가 되는 경우는 칠십칠 퍼센트로 거의 팔십 퍼센트에 근접하는 높은 사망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역시 보시다시피 여기서도 이제 grade 다른 grade 방법이긴 한데 여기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grade가 올라갈수록 사망률이 굉장히 높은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매, 저기 이 본 발표의 중심 주제인 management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로 저희가 이제 걱정해야 될 부분은 이제 재출혈, rebleeding이 되겠죠. 그리고 hydrocephalus도 어, 고려사항에 넣어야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delayed ischemic neurologic deficit, 이거는 이제 vasospasm이라고 저희가 간단하게 말을 하는데요. 어, 역시 이것도 저희 고려사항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seizure 또한 고려사항에 들어가게 되고, 그다음에 그 외에도 이제 electrolyte 불균형이거나 이제 저기 pulmonary thromboembolism, 일단 에스에이치가 발생을 하는 경우에는 이제 응고 불균형이 발생을 하기도 하고 이제 환자가 또 bedridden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것도 고려사항에 환자 관리에서 고려사항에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Rebleeding은 보통 first day에 이제 사에서 저기 연구 결과에 따라서 십삼 퍼센트까지도 높게 보는 것도 있는데요. 어 이제 총 십사 일의 기간 동안 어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라고 보고요. 어 재출혈 중 삼분의 일은 첫 세 시간 내에 발생을 하고 그다음에 이분의 일은 여섯 시간 내에 발생합니다. 한마디로 초기에 발생을 더 많이 하고요. 시간이 지날수록 그 어, 감소하게 되는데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early coiling하고 이제 coiling을 하거나 이제 clipping을 하거나 해가지고 빠르게 intervention을 하는 게 어, 치료 접근 방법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vaso 아까 말씀드린 저 vasospasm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야겠는데요. 보통 이제 저기 첫 그러니까 에스에이치가 발생한 지 그 삼 일 전에는 거의 발생하지 않는다. Almost none 하다고 표현을 저기 적혀 있는데요. 어 이게 육에서 팔 일 때 가장 심하고 어 그리고 이제 십사 일까지 보통 지속된다고 말합니다. 이제 십칠 일 이후에 발생하는 경우는 굉장히 드물다라고 되어 있고, 이게 그냥 간단한 그냥 vasoconstriction의 개념이 아니고 실질적으로 이제 vasospasm이 발생을 하면서 혈관벽에 어, pathology change를 가져온다고 합니다. 이제 어, 일찍 발생할수록 그 다음에 저기 deficit도 저기 남아 남게 되는 deficit도 더 크다고 보고요. 어, 보시면은 어, 이제 clinical vasospasm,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좀 이따 설명드리겠는데 이런 clinical vasospasm은 이제 Hunt and Hess grade랑 연관이 있고 역시 씨티에서 더 많은 출혈이 보일수록 어, 더 높은 확률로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어, 이제 치료 방법으로는 euvolemia랑 hypo 어, 저기 hemodynamic augmentation을 시행을 하게 되는데요. 예전에는 어, 삼 에이치 삼 에이치로 접근했었는데 요새는 이제 더 이상 hypervolemia가 아닌 euvolemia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clinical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를 그 저기 delayed ischemia라고 표현을 하고 이거를 clinical vasospasm이랑 radiographic vasospasm으로 나눈 이유가 뭐냐면요. Nimodipine을 예로 들 수 있겠습니다. 이게 두 개가 정확히 일치하지가 않는 entity인데요. 어, nimodipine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이제 radiologic vasospasm에는 작용은 하진 않는데 clinical outcome을 확실히 어, 더 낮게 만든다라고 하고요. 또 반대로 radiologic vasospasm의 저기 혈관을 좀 풀어주는 작용을 하는 약물이 어, clinical outcome을 증명한 데는 아직까지는 좀 제한적인 부분이 있어가지고요. 이 두 entity를 같게 보느냐는 그거는 아니라는 것 같아서 이렇게 나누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vasospasm 보시는 것처럼 임상적 진단을 내리게 되기 때문에 어, 먼저 이런 저기 재출혈이나 hydrocephalus나 이제 cerebral edema나 seizure 이런 것들을 먼저 rule out 하게 되고요. 그래서 뭐 확실한 진단을 내리기에는 역시 임상적 진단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요즘 이슈인 티씨디를 통해서 어, 속도 이제 좁아져 있으면 그만큼 더 빨리 흐르겠죠. 그래서 mean 엠씨에이 velocity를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역시 엠씨에이밖에 측정을 못하다 보니까 이거 티씨디도 좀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 검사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어, 그 외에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euvolemia랑 그 다음에 이제 hemodynamic hemodynamic augmentation, 그러니까 이제 clinical하게 증상이 발생했을 때 혈압을 확 올려주는 그런 치료 외가 저기 치료에도 이제 반응이 없는 경우에는 endovascular angioplasty를 시행 열두 시간 이내에 시행을 해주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역시 endovascular로 들어가가지고 저기 artery에다가 직접 vasodilator를 뿌려주는 방법이 있겠는데요. 어 뭐 verapamil이나 nicardipine이나 뭐 나이트로글리세린, 뭐 papaverine이나 이런 거 사, 사용하게 되겠습니다. 또 이제 hydrocephalus 또 이제 고려를 하게 되는데 이제 acute hydrocephalus랑 이제 chronic hydrocephalus가 서로 이제 연관성이 확 나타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환자의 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에서는 아이, acute hydrocephalus가 나타나게 되는데 어, 이게 정작 의식 수준에 영향을 끼치느냐 마느냐는 또 이제 역시 환자 임상적으로 접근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이제 chronic hydrocephalus는 역시 피가 많이 깔려 있는 피시, high Fisher grade에서 더 자주 더 잘 발생하게 되겠고요. 역시 이런 것들은 결국 shunt로 치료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또 이제 지혈제 사용에서는 이제 tranexamic acid를 저희가 사용하는데요. 이런 경우 이제 레벨 투로 이제 어, 당장 치료할 수 없고 이제 이런 저기 재출혈의 가능성이 높은 상황에서 이 약을 쓰지 말아야 될 어, contraindication이 없다면은 이제 삼 일까지 쓰, 쓰도록 되어 있죠. 어, 우리가 이 그 에스에이치를 관리함에 대해서 목표는 결국 이제 어, 어, 저기 general management 할 때 목표는 보통 이제 hyponatremia를 방지하고 euvolemia를 유지를 하고 어, 그 다음에 normal 아이씨피를 유지를 해서 결국 cerebral blood flow를 확보함에 있습니다. 음. 여기 레벨 일이라고 euvolemia라고 써놨는데요. 사실 보시면은 nimodipine이랑 nimodipine을 사용할 것 그리고 euvolemia를 유지할 것이 이제 레벨 일으로 되어 있고요. 그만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이제 보통 저희가 그 오더라고 해서, 그러니까 오더라고 적어놓은 게 저희가 오더를 낼 때 어, 이거를 중점으로 맞춰야 된다고 합니다. 그 에스비피를 백이십에서 백육십 사이 이제 좀 맞춰주는 게 좋고요. 어, 그다음에 normothermia 타이레놀을 사용을 하고 그다음에 어, 더미아를 깔아주고요. 그다음에 oxygenation. 어, 저희는 저기 타겟이 이제 다른 거랑 다르게 백이죠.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에이디를 사용, 저기 초기 초기 seizure를 방지하기 위해서 그 seizure 자체가 이제 어, unsecured aneurysm이 있는 경우에는 굉장히 위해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어, 에이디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저기 통증, 그러니까 analgesic이라고 그러죠. Hypnotics가 아닌 analgesic, 그러니까 재우는 게 아니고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어, analgesic인 fentanyl을 사용을 해서 통증 조절을 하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 그린버그 책에는. 그리고 어, nimodipine 역시 굉장히 중요, 예, 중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브이 fluid도 저희는 이렇게 처방을 이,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그린버그 책에 이거에 대한 어 이제 hematocrit이 이제 사백 미만, 아니 사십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알부민을 줘서 좀 볼륨을 이제 어느 정도 채워 넣는 <clears throat> 목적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스태틴을 여러 연구에서 저기 스태틴 사용이 어느 정도 이제 호혜적 효과를 가져오는지를 좀 어, 찾아보고는 있는데요. 정작 증명에는 이제 그렇게 성과가 없다고 합니다. 이제 혈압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혈압을 적극적으로 낮춰서 재출혈을 방지를 한다고 하는데요. 이게 혈압을 낮춰서 재출혈이 방지가 되는 게 아니고 혈압이 혈압 조절에 실패하는 경우 재, 재출혈의 확률이 올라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좀 그 목적 자체를 좀 분명히 하고 접근을 하면은 역시 그 보면은 되게 controversial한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목적 자체가 재출혈 방지를, 그러니까 혈압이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이제 재출혈 발생 위험이 증가하기 때문에 혈압 조절을 해야겠지만 그렇다고 해가지고 혈압을 너무 떨어뜨리면 ischemia가 증가하기 때문에 결국 이 사람의 평소 기저혈압을 잘 알고 그거에 대해서 접근을 해야, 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사용하는 약제는 역시 labetalol이나 nicardipine 저희가 사용하는 약제가 되겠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coiling이랑 clipping을 통해서 어, 빨리 aneurysm을 secure 저기 좀 안정화 시켜주는 게 되게 중요하겠습니다. 스터디는 보통 이제 Finnish study랑 이제 ISAT study 그리고 Chinese study, BRAT study가 있겠는데요. 여기서 가장 큰 건 ISAT study였습니다. 어, 이 클리, clipping과 coiling 간의 장단점을 이렇게 비교를 했는데요. 보시면은 어, 보통 어, rebleeding risk는 clip, clipping 자체가 좀 더 적습니다. 근데 outcome을 보면은 저기 coil이랑 clip이랑 이제 어, 위치, 동맥 위치에 따라서 이렇게 비슷하기도 하고 뭐 coil이 나은 경우도 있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환자가 나이가 많, 많아가지고 수술을 견디기에 general condition이 안 좋다거나 하면은 coiling이 선호가 되겠고 어, 엠씨에이에 있고 접근하기가 좋은 경우라면은 역시 clipping이 선호가 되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기준을 통해서 clipping과 coil을 선택을 해가지고 수술을 하, 진행을 하게 되겠고요. 어, 예전에는 이 저기 delay, 저기 delayed, 이게 early surgery랑 delay surgery에 대한 논란이 있었는데요. 최근에는 그냥 저기 aneurysm surgery에 대한 타이밍은 빨리 저기 rebleeding을 방지하기 위해서 빨리 그 aneurysm secure 저기 좀 안정화 시켜줘야 되기 때문에 어, 빨리 하는 것이 좋다라고 레벨 B로 consensus가 잡혔습니다. 이제 unsecured aneurysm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코일을 하지 못했거나 이제 클립을 하지 못한 경우에는 이제 vasospa 한 어떤 특정 이유에 의해서 이제 그런 secure를 하지 못한 aneurysm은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느냐? 어, 역시 텍스트에 적힌 거는 결국 vasospasm care, care 기간에 넘어가면 vasospasm을 해야 된다. 근데 이제 좀 gentle한 volume expansion과 slight hemodilution, 굉장히 어, 좀 모호한 영역으로 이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 그 외에도 이제 어, vasospasm 외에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neurogenic pulmonary edema라거나 이런 이런 catecholamine surge랑 그다음에 저기 sympathetic discharge에 의해서 이제 발생하는 어, lung care, 어, 그 이건 suppo, supportive care를 해야 되는 거겠고요. 그다음에 neurogenic stress cardiomyopathy가 존재하게 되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도 이제 혈압 승압제를 써가지고 inotropics를 써가지고 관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예, 지금 저 reference는 저기 그린버그 텍스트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봤고요.